영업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상윤 강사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미라클 챌린지 시즌 1, 2를 다 완주하시고 그다음 시즌 3까지 또 재도전을 밝히신 이 세 분을 모셨는데, 참고로 이 세 분은 제가 봤을 때 이 미라클 챌린지를 통해서 굉장히 뭔가 before after 확실히 뭔가 바뀌신 분들을 제가 모셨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의 소감과 그 다음에 왜 이거 도대체 왜 이 새벽에 맨날 이 투닥거리를 왜 하는지, 그 다음에 약간 뭐랄까, 약간 도라이 기운들 충분하신 분들이에요. 맨정신 갖고는 도전하기 이 어려운 챌린지에 도대체 이들은 왜 이걸 계속 도전하고 있고 계속 같이 가고 있는가에 모셨습니다. 자, 한 분 한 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우리 KMISS에 근무하고 계시는 우리 박창희 지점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잠깐 소개 좀 부탁드려요. 본인 소개. 네. 그냥 여기 보시고 다 오늘 방송 리허설도 없고 다 초짜들이니까 이해하십시오.
네.
그리고 다 어버버버 해요. 네, 영업들은 굉장히 잘하시는 분들인데 그냥 KMISS에 어디 근무하신 누구입니다 하시면 돼요.
아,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KMIS의 천호지사에 근무하고 있는 박창희입니다.
네, 몇 년 근무하셨죠?
네. 아, 저기 KMIS 천호지사에 근무한 지는 지금 채 2년 정도 됐습니다.
총 보험 경력은요?
보험 경력은 2008년부터 시작했고요.
예.
네. 하나생명에서 시작을 했고요. 네, 천호지사에서 다시 시작한 지는 지금 2년 정도 됐습니다.
예, 하여튼.
네.
네, 잠시 후에 또 얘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분은 좀 패스하고 여기 이제 우리,
네.
아,
자, 우리 네, A 플러스 S에 또 대리점에 근무하시는 강현식 팀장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2007년도에부터 미래생명에서 일을 하고 있고, 그러다가 2008년도에 A 플러스 SS에 입사를 해서 지금까지 일하고 있는 강현식이라고 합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딱 정중앙에 계시는, 네, 굉장한, 네, 여사님의 우리 자태를 뿜어내고 계시는 우리, 예, 송유현 팀장님 말씀 좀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송유현 팀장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삼성생명의 송유연입니다.
네, 네.
저는 1996년 코드를 가지고 있고요. 아직까지 계속 살아서
저 1996년 구도면은 지금 몇 년째입니까? 28, 20?
28년, 27년, 뭐 8년, 9년 이 정도 됐습니다.
아, 네. 대단하십니다.
네.
네.
정상윤 강사를 <laughs> 만났으니까 대단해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자, 오늘 그야말로 이제 주제는 되게 명쾌합니다. 이 미라클 챌린지 도대체 왜 도전하고, 그 다음에 이것이 내 삶에 어떠한 긍정적인 영향을 끼쳤는지. 그러니까 시즌 1, 시즌 2, 시즌 3. 그러니까 시즌 3 아직 시작 전이면 시즌 1, 2를 통해서 어떤 점을 내가 배우고 성장하고 도약을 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우리 강현식 팀장님부터.
아, 네.
제가 이분을 사실은 꼽은 이유가 뭐냐면, 이분 시즌 1하고 시즌 2랑 완전 다른 사람 됐으니까. 본인도 인정하시죠?
네, 인정합니다. 네.
자, 어떤 부분이 before after. 나 예전에 사실 이 미라클 챌린지 전에는 이랬었는데 예전에 어땠었나요?
예전에 제가 사실 그만두려고 했었습니다.
예.
그만두려고 딱 하는 차에 그 전부터 강사님의
그러니까 왜 그만두려고? 일단 일이 안 되니까.
일단 일이 안 되죠.
일이 안 되니까.
일이 안 되고 하니까 이 10도 떨어지고 일이 안 되다 보니까 수입도 떨어지고 하기 때문에 이게 접어야 되겠다 이런 찰나에 우연하게 알게 됐습니다.
네.
이 챌린지에 대한.
그 전에 유튜브 애청자셨나요?
네.
아, 그러다 미라클 챌린지 딱 나왔을 때 에라 모르겠다 도전하신 거예요?
그렇죠.
아, 마지막에 생각하다.
마지막이다 생각하고 절박함 때문에 한 겁니다.
아, 진짜 도전할 만한 이유가 있으셨구나.
네, 그래서 이제 이 시즌 1 동안 100일 동안 출석을 했고 시즌 2도 100일 완성했습니다.
네. 시즌 1에서 무슨 메달이었죠?
네, 금메달 했습니다.
금메달이셨구나.
그럼 네.
오, 첫 도전부터.
그럼요.
아니, 근데 그렇다 본인이, 아니, 절박한 거 이해하는데 그렇다고 무슨 뭐 아침 기상, 아침형 인간이었어요?
절박했습니다. 아닙니다. 그러니까 거의 8시 반, 9시에 출근하던 사람이 이제 이걸 하면서 바뀌게 된 거죠.
이야. 내가 이런 거 보면 느낀 게 확실히 큰 성공 전에는 크게 망해야 돼. 그러니까 진짜야. 그러니까 절박하니까 도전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먹고 살만해서 했겠어 안 하는 거지. 여러분들 왜 안 하는지 아세요? 먹고 살만한 거예요.
아이고.
진짜라니까. 진짜라니까. 먹고 살만하면 새로운 변화를 거부해.
네.
크게 망해야 되는 거야. 나도 그랬다니까. 여러분, 제가 로컬 강사였다가 전국 강사 된 이유가 그 중간에 크게 사기당해서 망했잖아. 처가 신세지고.
음.
그쵸?
네.
이게 공식이야 이게. 그러니까 야, 그 시즌 1에서 금메달, 시즌 2는요?
금메달 땄습니다.
근데 그 플래티넘 왜 못했지?
제가 팔이 아파가지고 그때
팔이.
아.
플래티넘, 그러니까 완할 때
네.
음.
팔굽혀펴기하고 1, 2, 3 운동법을 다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 막 후반부에 갔을 때 팔이 너무
음.
팔이 왜 아파요?
아파가지고 그때 팔굽혀펴기를 너무 심하게 했나 봐요. 그래서 이제 왼쪽 팔이 아파가지고 그래서 갈까 말까 하다가 또 그걸 할 것 같아.
아.
근데 저 당일날 보니까 다리 운동만 하더라고요.
팔이 운동만 했잖아요.
그래서 미리 언제만 줬어도
통통만 해보지. 아, 언제 안 하죠, 그거는. 그런 게 어딨어.
바로 출격해서 진짜 너무 아쉽습니다.
그런 프로테이즘 했을 텐데, 플래티넘. 아.
이제 평생의 한입니다. 이게.
자, 그래서 아무튼 뭐 시즌3 또 뭐 도전하신다니까.
네.
시즌 1, 2를 통해서 정말 아침형 인간도 아니었었고, 오히려 일을 접을 뻔한 그런 위기 상황에서 도전하셨는데, 그럼 확실히 바뀐 게 많겠네요.
네. 네. 네.
어떤 점이 바뀌었습니까?
되게 많습니다.
어떤 점이?
일단 첫 번째는 표정이 바뀌었다. 그 다음에 목소리가 바뀌었다. 그 다음에 이미지가 많이 바뀌어지고 있다.
아.
너 살 빠졌어? 이런 얘기를 제일 많이 듣습니다. 제가 이제 같이 동호회 활동도 하고 사람들 많이 만나고 어제도 가족분들이 왔었는데 너 살 많이 빠졌다 이런 얘기를 제일 되게 많이 듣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알아봅니다.
그 고객들이 알아보죠? 아.
달라졌어요 하면서 하는데 그래서 더 점점 점점 더 제가 이미지 그렇죠.
더 달라지고 싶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이제 시즌 3는 말씀과 동시에 바로 실천했죠. 네.
소득적으로는 예를 들어서 예전 대비해서 한 몇 프로 정도 올라간 것 같아요?
소득적으로는 많이 올랐죠.
어느 정도?
곡괭이 챌린지 한번 하면서 지금 그 전에 비해서 한 세네 배는 올라간 것 같아요.
와, 많이 올라가셨네요.
네. 네, 그래서 좀 뭔가에 대한 동기부여가 확실히 되면서 좀 계속 해야 되겠다.
그래요.
그런 생각이 되게 많이 들고 있습니다.
사실 저는 이 얘기 처음 들었는데 이분을 제가 또 이렇게 우리 방송에 모신 이유가 시즌 1, 2에서 맨날 줌으로 봤을 때 진짜 표정 바뀌었거든요.
처음에 봤을 때만 해도 내가 몇 번이나 공개적으로 지적했으니까 저 얼굴 갖고는 망한다. 얼굴 제발 펴라. 그죠?
맞아요. 네.
진짜 많이 내가 지적을 했었는데 진짜 이분 바뀌셨어요. 야, 저도 기분이 좋아지네요. 그래서 실적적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고객이 알아볼 만한 변화가 났다는 건 굉장히 중요한 일이죠.
네네.
그렇죠?
네.
그거 자체가 동기부여가 되시니까 더 강하게 더 발전하고 싶은 욕구가 생기시니까 이제 C3까지 과감하게. 아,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바덥지 마세요. 우리 지금 뭐. 박청희 우리 예, 지점장님.
네, 네.
자, 어떻게 시즌 1 또 어떻게 도전하게 되셨는지 좀 소상하게 알려주십시오.
네. 아, 저 같은 경우는 되게 특수한 경우입니다.
네.
저는 2008년에 보험을 처음 접했지만 중간에 경력 단절이 있었어요. 다른 업종에 있다가 재작년에 처음 제가 그 KMISS에 그 도전을 하면서 입사를 하면서 지금 현재 살고 있는 곳이 경기도 부천이에요.
예.
근데 부천에서 강동구 천호동에 계속 출퇴근을 하고 있어요. 근데 강동구 천호동까지 출퇴근을 하는데 거의 새벽 6시 전후로 해서 출근을 하는데 유튜브를 그 시간에 공부를 하면서 오는데 그 시간에 딱 정말 너무너무 그 공부하고 싶은 그 열정 하나로 제가 정상윤 강사님을 운명적으로 유튜브를 통해서 처음 알게 됐어요. 그래서 처음 알게 되었고 그때 처음 예, 저 혼자 제 스스로 찾았어요.
그러면 누구 추천받은 게 아니라 그냥 뒤지다가 튀어나오신 거네요.
그래서 정상윤 강사님을 처음에 그 단기납 종신 그거 풀어주신 거 그때 그 단기납 종신 스크립터를 풀어주셔가지고 그 스크립터 종신을 그거 스크립터를 보면서 아 이거다 해가지고 단기납 종신 그때 한참 팔 때 그거에 완전히 매료돼서 이제 그걸 막 따라서 그 이제 그때 이제 강사님의 동영상 그다음에 세일즈TV 이제 그때 이제 다 하나씩 하나씩 이제 강사님 그때 처음 뵙고 알게 된 거죠.
네. 네. 네.
그래서 그때부터 알게 됐고 이제 이거 미라클 챌린지 이거 도전을 하게 된다는 걸 알게 돼서 무조건 이제 아 한번 해보자라고 시작을 해서 네, 전혀 없었어요.
그 망설임이 없으셨어요?
전혀 없었고 다시 이제 제가 도전을 했고 보험업을 저는 이제 자녀가 셋인데 세 아이를 다 이제 대학까지 공부를 다 가르치고 아이들 성장을 했고 제가 정말 하고 싶은 업이었어요.
네.
이 보험업을. 그래서 너무 하고 싶은데 제대로 배우고 싶은데 배울 곳이 마땅치가 않았었어요.
예.
근데 그런 것을 찾고 있었는데 그때 마침 너무나 모든 게 다 절묘하게 맞아 떨어졌었어요.
아.
그래서 제가 너무 감사한 거죠. 그게 시간적으로도 맞았고 저는 새벽에 일어나서 출근을 마침 일찍 일어나서 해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그게 다 제가 조금 더 1시간 더 빨리 일어나면 됐었던 거고 모든 게 저한테는 정말 신의 <laughs> 가호가 있었던 것 같아요.
자, 그러면 before after 뭐가 확실히 바뀐 것 같아요?
그래서 네, 네.
첫째는 상상할 수도 없을 만큼 인생이 거의 너무 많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저를 아는 첫 번째 이제 가족들의 인정이 첫 번째 완전히 바뀌었고요. 주변에, 예, 가족들, 자녀들도 바뀌었고, 예, 예, 다 알죠.
가족들이, 자녀분들이 이거 미라클 챌린지 새벽에 하는 거 알아요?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다 알고 있고, 예, 다 축하해주고 있고, 그다음에 친척분들도 다 알고 계시고,
처음에는 그러지 않아요? 미쳤냐, 왜 그러냐, 뭐 이렇게 말리지 않았어요?
다 말렸죠.
처음에 그러니까.
예, 예, 다 말렸죠.
<laughs> 네.
완전히 다 말렸고, 왜냐하면 부천에서 천호동까지 출퇴근하는 것도 다 말렸죠.
네.
왜냐하면 그 수많은 보험회사를 놔두고 왜 그렇게 멀리 다니느냐, 여러 가지 얘기들이 많이 있었지만, 그래도 이제 제가 부천에서 천호동까지 올 때는 저희 너무나 사랑하는 이제 그 지인 동생이 있었기 때문에, 그다음에 이 업은 잘 아시잖아요. 누구와 함께 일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업이기 때문에, 예, 저희가 그 동생을 따라서 여기 천호동까지 같이 왔었고, 그래서 오면서 또 우리 이 미라클 챌린지에 도전을 했고, 이 챌린지를 하면서 인생이 너무 많이 바뀌었어요. 그리고 저희가 이 보험업을 하는 거는 첫 번째도 두 번째도 뭐니 뭐니 해도 정말 소득이 따라줘야지 그 나머지 것들도 다 인정이 되어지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정말 불과 채 2년이 안 됐는데 소득은 정말 상상할 수 없을 만큼 소득은 많이 증대를 했습니다. 그래서 항상 강사님께, 예, 너무 많이 감사드리고 있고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뭐 유튜브에 올라와 있지만 저분은 곡괭이 챌린지 때 또 이 회사 전사 1등까지 하셨으니까, 예, 무지막지하게 다시 상승하셨죠.
네. 네. 아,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이제 여사님의 풍물을 계시는 28년 보험업의 산증인, 네, 현재 삼성생명에 근무하고 계신 우리 송현 팀장님.
네.
사실 일단 송 팀장님은 이번에 사실 제가 지난 한 2, 3년 사이에 정말 많은 영업인들을 뵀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세게 변하신 분이 이분이에요, 진짜. 진짜. 왜냐면 이분은 참고로 2019년도에 저한테 울트라 세일즈 스쿨이랑 1대1 세일즈 스쿨 과정도 수료했고, 그 다음 그때부터 저희 그 졸업생 단톡방을 통해서 계속 지켜봤거든.
<laughs> 맞아요.
그러니까 이분의 2019년도부터는 제일 가까이서 제일 지켜봤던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그 다음에 이분과 아놀동 선생님 인연도 제가 결국은 이제 맺어준 거고, 이런 것이 있는 건데, 근데 본인이 인정하시죠? 가장 드라마틱한 변화. 근데 미라클 챌린지 이전부터 이미 저 신체적으로 일단은 운동 통해서 많이 변화가 일어나셨잖아요.
네.
네, 그렇죠.
일단 얘기 좀 해주세요. 그러니까.
저는 강사님하고 2019년도에 제가 좀 많이 아팠을 때 이제 영업하기 좀 힘들어서 될 수 있으면 교육이라는 걸 좀 받아봐야겠다 생각을 해가지고 유튜브 보고서 연락해서 강사님한테 사정해서 솔직히 됐죠, 그때도. <laughs> 그래서 그때 그 수업을 받았는데 계속 몸은 안 좋은 상태였거든요. 근데 이제 예전하고는 일하는 게 많이 변화가 있었긴 한데 이제 건강하지 않으니까 역시 이제 그런 게 있어요. 자신감이 부족했거든요. 예전에는 제가 자신감 하나로 살았는데 아프면서 이제 그게 많이 떨어져 있다가 저는 이제 그 아놀드홍 선생님 강의 듣고 그날 저희가 그랬던 것 같아요. 작년 3월인가 됐던 것 같은데,
네. 저희 우리 울트라 졸업생 저 세미나 했었죠.
예, 예.
그때 아놀드 선생님 오셨죠.
근데 예, 아놀드 송 선생님이 오시는데 무슨 헬스 트레이너가 강연을 한다 그래가지고 다들 가지 않는다 그러는데 야 그래도 가자 어떡하냐 이래서 갔는데 거기에서 진짜 많이 바뀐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그 제가 아는 보험하고 그다음에 전문가는 다 다르다라는 거죠.
음,
그러니까 헬스 트레이너가 무슨 책을 내 뭐 이런 얘기도 하고 근데 강연하는 거 한마디 한마디가 너무나도 저희들 가슴에 와서 닿았어요.
음,
무슨 얘기를 했냐면 처음에는 다 의자를 뒤로 이렇게 제치고 앉아서 뭐 해봐 뭐 이런 식으로 앉아 있다가 그분이 그 얘기했어요.
어, 어,
당신이 먹은 음식, 어제 그제 먹은 음식이 당신의 몸을 만들고 있는데 당신 몸에 대해서 아는 게 얼마나 있느냐라고 했을 때 정말 너무너무 가슴이 아팠어요.
음, 음,
내가 내 몸을 모르는구나.
음.
근데 저는 이제 제가 운동하는 거를 좋아하지는 않는데 해야 된다고.
운동을 좋아했으면 몸이 이렇게 아팠을 리가 없지. 아니, 그리고 운동 좋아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렇죠.
나도 싫어.
맞아요.
아, 나도 싫어.
맞아.
운동 좋아하면 정신병자지, 그게 뭐.
그래서 그때 아놀드홍 선생님한테 문자는 보내서 제가 PT는 받겠다라고 했는데 시간이 좀 맞지 않고 그랬 찰나에 7월 달에 제가 정확하게 기억하는 게 7월 23일 날 아놀드홍 선생님하고 시간을 맞춰서 갔는데 그날 운동을 하고 제가 거기 3층에서 내려오질 못하고 벌벌벌 떨고 있으니까
그렇죠.
어,
거기 그 청소하는 아저씨가 계속하면 돼요. 그리고 다 그래요.
다 그래.
이 말을 하시는 거야. 그러면서 천천히 내려가세요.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날 오면서 많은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일주일에 한 번씩 가기로 했지만 갈 수 있을까 내가.
음.
왜냐하면 너무 몸이 아픈 거예요. 제 몸은 류마티스 관절염으로 지금 7년째 앓고 있거든요.
네.
근데 그거 때문에 몸이 아픈 건데 이게 염증이 있어서 아픈 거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렇게 사람들은 그 통증에 대한 게 그냥 단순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이 통증이 제 몸을 돌아다녀요.
음.
그렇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 어떻게 아플지를 잘 모르는데, 예, 아침에.
그래요. 그냥 어느 부위가 아픈 게 아니라,
그쵸.
음, 아,
계속 바뀌는 거예요, 이 부위가. 그러니까 이게 통증이 많이 오면 사람이 피폐해진다고 그러더니
어,
그렇죠.
정신적으로
만사가 다 하기 싫어지잖아.
음,
이게 너무 힘든 거예요. 근데 그날도 뭐 이게 운동해서 아픈 건지 내 통증을 아픈 건지 모르고 일주일 후에 이제 제가 고민했죠.
음,
갈 거냐 말 거냐.
음, 음,
근데 그래도 가보자.
운명의 고민이었네.
아, 그러니까 안 가고 후회하는 것보다는 가고 후회하자. 그래서 제가 이제 그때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계속 가면서 운동을 시작을 해서 안월동 선생님 1, 2, 3 운동법 그거
예. 음.
음,
이제 5단계까지 있거든요. 그거 다 5단계까지 다 맞추면서 두 번 울었어요.
아,
아, 이게 이 운동이라는 게 힘들다라고 하지만 내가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잖아요.
힘들어서.
그래서 제가 저희 헬스장에, 그러니까 매일 갈 수 없어서 제가 다니는 헬스장에서 운동을 하는데 이게 7월, 8월이잖아요.
네.
땀이 엄청 많이 나거든요. 우는 건지 땀이 <laughs> 나는 건지 잘 모르게 막 수건 덮고 막 이러면 거기 같이 운동하시는 분들이 그랬어요.
땀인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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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음,
그런 얘기 했던 것 같아. 이 고비 넘기면 된다.
음, 음,
음.
조금만 넘겨봐. 이런 얘기 해주시면서 제가 그거를 매일매일 할 수 있었던 거는 그 안월동 선생님이 그 얘기 하셨어요. 10세트 했을 때 마지막 한두 번 더 하는 게 그게 운동이다.
네, 그렇지.
저는 그게 너무나도 힘들었어요. 그 한두 번이 진짜 죽을 것 같더라고요. 숨이 꼴깍 넘어갈 것 같은데 그냥 하고 나면 예, 아무것도 아니더라고요.
음. 그렇게 해서.
그냥 하고 나니까 그냥 끝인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이제 계속 운동을 했고 그다음에 이제 저희 100일 챌린지 한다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제가 이제 집이 멀으니까 출근 시간에 들으면 좋겠다 그랬는데 강사님 처음에 시작했을 때 이건 안 된다.
음, 음,
운전하면서.
음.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어떻게 할까를 고민하다가 집에서 하다가 이제 안월동 선생님한테 제가 여쭤봤어요. 제가
아, 거기를 매일 가시게 됐구나, 그래서.
여기를 오고 싶은데 선생님 문을 열 수 있느냐 그랬더니 자기는 3시 반에 온다는 거야.
음. 음. 더 일찍 오시고, 아.
<laughs> 나 그래가지고 너무 충격적인 거예요.
3시.
그래서 그러면
음.
어,
저는 여기 도착하는 시간이 4시 50분인데 제가 와도 되느냐 그랬더니 아, 오세요.
음. 음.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어,
음.
그래서 이제 가게 돼서 이제
아,
야, 그렇게
완전히 예, 그러니까 제가 이제 패턴이 이제 그런 게 바뀐 거죠.
항상 거기서 이제 수업 들으시고, 운동하고.
저녁에 좀 일찍 자지만 아침에 새벽 3시 반에 일어나서
음,
음.
4시에 정확하게 출발을 해서, 예,
김포입니다. 김포에서.
와.
출발을 해서 안월동 선생님 그 제임스 킬지까지 오면 50분에 딱 도착을 해요.
아.
음,
도착을 해서 바로 올라가가지고 한 2, 3분 되면 그걸 보고 그러면 5시부터 그 강연을 다 듣고 그 이후에 거기서 이제 운동을 하고
운동하고.
운동하고,
음.
이제 그렇게 이제 계속 그렇죠.
그 다음 거기서 이제 사무실로 출근하시는 거예요? 옷 갈아입고?
거기서 운동 다 끝난 다음에 제가 또 하는 운동이 있어서 전 또 제가 다니는 또 골프 연습장에 가서 1시간 정도는 그래도 해요.
음, 음,
야, 하루에 그럼 운동에 뭐에 와, 뭐 오전 시간을 거의 다 쓰시네.
아, 네네네네. 그래서 거기서 하고 거기서
네.
음.
이제 다 샤워하고 또 이제 출근하고 근데 출근하는 거를 이제 많이 바뀌었죠. 현지에서 그냥 출근하는 거예요, 거기서.
음.
혼자, 음,
그러니까 왜냐하면 가까운 뭐 9시 전후에는 거의 다 출근해 계시니까 그래서 이제 이렇게 출근을 계속 일찍 하게 되고 퇴근 때는 이제 귀소해서 업무 좀 보고
음.
음, 음,
근데 제 건강을 이제 찾을 수 있다라는 거, 찾았다는
음.
일단 약도 끊으셨잖아요.
거, 그게 제일. 네네.
약도 끊었고 일단은 우리 송 팀장님의 변화는 사실 여러분 기적에 가까운 이 책을 쓰시라고
음,
음.
책을 쓰셔야 할 상황인 건데 일단은 저는 계속 지켜봤잖아요. 딴 사람 됐어요. 걷는 자세부터. 왜냐면 예전에 사실은 약간 군정하셨는데 완전히 허리 쭉 펴주시고 그냥 뭐랄까 되게 몸이 되게 되게 탄탄해졌다 그러나 완전 표정부터 지금 뭐 다 바뀌었어요.
아,
그래서 이분이 뭐 실적을 논하는 건 의미 없는 것 같아요. 왜냐면 모든 주변 사람들이 다 인정하죠. 다 놀라워하고 부러워하고 모든 사람들이.
네.
음, 음.
아니 그러니까 딴 사람 됐어요. 그냥. 그러기 때문에 뭐 이분한테 뭐 실적이 올라갔느니 이거는 뭐 막 이거 근데 지금 사실 뭐 어디 아프거나 그런 거 없잖아요, 이제는요.
그쵸.
그러니까 또 얼마나 이 스태미너가 넘쳐나세요.
저도 살 많이 빠졌어요.
아까
그러셨어요?
예.
아,
아니, 저도 살 빠졌어요.
그러셨구나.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네, 네. 네.
아니, 아니,
네.
일단 가장 큰 변화 한 가지만 좀 얘기해 주시죠.
아니, 조금 빠져서.
저의 가장 큰 변화는 일관성 있는 생활을 할 수 있게 됐다는 거죠. 그러니까 기본에 충실할 수 있는 거. 기본을 지키는 일에 이제 완전히 이제 여기에 빠져든 게 제가 이제 일어나는 시간부터 퇴근하는 시간까지 제가 4시면 퇴근을 하거든요. 그럼 4시에 퇴근을 해서 퇴근을 한다고 그래도 잘 안 돼요, 솔직히.
아,
그렇지만 6시까지는 집에 들어가자. 그래야 제 거 일 정리해놓고 들어가는 거니까. 그리고 집에 가서 8시 정도 되면 자려고 노력을 해요. 그러면 9시 전에 자거든요.
음. 어.
그럼 그 다음날 3시 반에 일어나는 거는 그렇게 힘들지 않거든요.
어.
음,
이제 그런 거를 이제 루틴화 시켜주는 거를 아놀드 홍 선생님 계속 시간 관념을 이렇게 잘라서 하라고 조금씩 하면 그러니까 내일 운동할 건데 오늘 너무 많이 하지 마라.
음.
그러니까 매일 해야 할 양만 딱딱 나눠서 하고 정확하게 내가 기본만 지켜서 가면 이게 언젠가는 다 된다.
음.
살아있으면 된대요.
음.
그래서 저는 이기는 방법은 그분보다 하루 더 늦게
<laughs>
까지?
살아있으면 되는 거라 그래서 저는 그거를 이제 생활 패턴화 하니까 뭐 미라클 챌린지 이런 거는 그렇게 어려운 거는 아닌 것 같아요.
어, 음,
아니, 좋은 얘기셨어요. 왜냐면 저도 그 얘기 많이 듣거든요. 강사님 그 많은 걸 어떻게 하냐, 뭐 가계부 쓰고 뭐하고 뭐하고 매일매일 조금씩 쓰면은 문제가 없는데 이게 한번 밀리면 대책 없는
네, 네.
아,
거야.
네, 네, 네.
맞아.
밀리면. 그러니까 밀리지 않게끔 무조건 조금씩 조금씩 매일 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네네. 어,
운동도 다 그래 보니까. 예,
음,
네.
운동도 저도 사실 뭐 매일 빡세게 하는 거 아닙니다. 어느 날 10분만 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저 운동할 시간 없으면 산책 정도 3, 40분 하는 경우도 있고 중요한 건 매일 하는 게 중요한 거지. 그죠? 이제 아시죠?
그렇죠.
네, 네.
그게 무슨지.
네, 예.
저는 이제 그게, 그러니까 기본에 충실한 것이 최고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제가 알았기 때문에 절대로 무리하는 거는 없고 조금씩 조금씩 배워나가면 강사님이 강의를 잘하시는 거는 그 전부터 조금씩 조금씩 계속 해왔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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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답이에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저희들도 그렇게 따라가면 되겠다.
음,
근데 기본에 충실하는 게 너무너무 힘들더라고요. 제가 해보니까. 그래서 지금도 계속 그 루틴을 만들어 가고 있는 중이에요.
왜 기본에 충실하는 게 힘든 것 같으세요?
매일 같은 시간에 같은 거를 한다는 게, 다른 그런 유혹도 너무 많고요. 하고 싶은 거 너무 많아요.
이거, 그거.
이걸 끊어야 돼요.
우리 주변에 기본에 충실하지 않은 사람이 너무 많아서 그래요.
음,
맞잖아요.
네.
그치.
다들 7시면 집에 들어가고 9시면 다 자고 집안 식구들조차 새벽 3시에 일어나면 얼마나 쉬워.
네.
근데 문제가 그렇게 기본에 충실한 사람이 없다고 문제가. 아닌가? 맞아 안 맞아요?
맞습니다.
이거잖아 이거.
네.
그러니까 그들의 유혹과 만나자 저녁에 보자 뭐 이걸 다 쳐내야 되니까 이게 어려운 거죠.
제일 힘든 거는 대인관계라고 사람들이 물어보시긴 하는데 저녁 약속은 지금 거의 99.9% 안 합니다.
저도 알아요.
음.
네.
음,
저희 거의 안 하고 정말 특별한 일이 아닌 이상은 안 하고 될 수 있으면 아침에 하고 점심에 약속을 잡으면 좋습니다.
네. 그렇지. 네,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지금 뭐 더 굉장히 만족스러운 삶을 살고 계시고 또 결국은 다 주도적인 삶을 사시는데, 자 그러면 이제 마무리 단계에서 자 우리 강희수 팀장님부터 이 미라클 챌린지 이제 시즌 3가 6월 1일부터 시작됩니다.
네. 네.
지금까지 계속 구경만 하시고 도전을 뭔가 망설였던 분, 우리 애청자분에게 또 영업인분들에게 이 미라클 챌린지 요번에 시즌 3에는 그 두 명의 초청 강사, 월요일은 최상원 회장님, 금요일은 김성광 대표님, 굉장히 라인업이 강화됐거든요.
네.
굉장히 강력한 콘텐츠로 여러분들의 실질적인 향상에 더 큰 도움을 드린 두 분이 또 추가됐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시즌3가 진화되고 있는데 도전을 망설이신 분한테 한 말씀.
아, 네.
네.
<laughs> 일단
좀 강하게 얘기해 주세요.
일단 지난주에 제가 저하고 비슷한 상황인 저희 사무실에 있는 여자분이 있어요. 그래서 그분이 일을 그만두려고 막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 생각이 나더라고요. 작년에 10월에 제 생각이 나서 그분한테 전화를 했어요. 아, 지금 했더니 일단은 나하고 통하기 똑같은 것 같다. 그래서 저하고 저 바뀌는 거 보셨죠? 그랬더니 아, 봤다. 그럼 한번 아무 생각하지 말고 그냥 하십시오 라고 했거든요. 그랬더니 진짜 고민이 되는 거예요. 근데 대신 이분 같은 경우는 약간의 고민을 하지만 아마 제가 느껴볼 때는 할 것 같아요. 할 것 같은데 본인도 바꾸고 싶은 생각은 있는데 여러 가지 일을 좀 한데 좀 더 그런 것 같아요. 어디서 봤는데 용기라는 거는 겁나지 않는 것이 아니라 겁나더라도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제가 최근에 그 아주 아주 작은 습관의 힘이라는 책을 읽고 있는데 거기에서도 항상 강사님께서 얘기하시는 게 항상 있는 게 작은 습관 하나하나가 모여서 저를 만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이 거기 1%만 바뀌더라도 제 인생의 활자가 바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망설이는 분들 좀 더 힘을 내시고 제가 바뀌었듯이 여러분들도 바뀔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화이팅 하시고 용기 내십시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우리 박수 살짝. 자, 우리 박창희 우리 또 최사랑님.
네. 아, 네. 아, 어떤 주저함도 망설임도 필요가 없습니다. 혼자 하면은 정말 하기 힘들어요. 진짜 함께 하면은 다 같이 하면은 훨씬 더 망설일 필요도 없고 주저할 필요도 없이 훨씬 더 많은 상상할 수도 없는 결과들이 나올 겁니다. 여기 뿐만 아니라 수많은 좋은 선례들이 많이 있고요. 그러니까 주저하지 마시고요. 도전해 보십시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어떤 변화도 생기지 않고 어떤 일도 생기지 않습니다. 그래서 많은 영업인들께서도 저희뿐만 아니라 혼자서 고민들 많이 하시고 계실 건데요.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요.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저희처럼 함께 매일 새벽에 좋은 말씀 많이 들으시고요. 함께 운동하시면은 몸도 마음도 건강해지실 겁니다. 도전해 보십시오. 화이팅!
네, 고맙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에 또 대미를 장식해 주시죠. 우리 동현 팀장님.
모든 일은 하셔야지만 되는 거잖아요. 무조건 시작을 하셔야지만 결과가 있습니다. 시작하지 않고 결과는 없고, 항상 그냥 하는 거라고 얘기해 주신 우리 정상윤 강사님 말씀대로 그냥 하시면 됩니다. 그냥 하시면 변화가 찾아옵니다. 그냥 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예. 자, 여러분 6월 1일.